수많은 국민들이 배당금도 못 받고 고생만 직사게 하고 순전히 정치인들은 그런 놈들은 거짓말만 하고 계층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 저것만 다 챙겨버리고 국민을 벌대이 말이야. 오직 저 국회가 법을 그따위로 만드냐 이 말이야. 왜 국민을 속이는 법을 만드냐 이 말이야. 국회의원을 무보수 명예직 백 명으로 해야 되겠다. 이거를 제일 처음에 이야기한 사람이 내예요. 그런데 국회의원 특권이 몇 개요? 삼백삼십삼 개야. 삼백삼십삼 개 국회의원 특권이 그렇게 많아요? 또 일일이 나열하면은 엄청 많아. 그러니까 비행기 공짜 타죠? 케이티엑스 공짜 타죠? 음, 가족들도 전부 공짜죠? 병원 아프면 전부 공짜죠? 하여튼 막 공짜 아닌 게 거의 없어. 연봉은 일억 삼천이고 대통령 평소에는 일억 오천을 매년 거둘 수 있고 후원금, 또 월급은 연봉 일억 삼천이고 보좌관 아홉 명에다가 뭐 그 다음 하여튼 이래저래 특권이 엄청나. 정치인들한테 맡겼잖아. 그러니까 도둑놈한테 곳간 열쇠를 맡겨서 안 맡겼어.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아요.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아요. 뭐 그냥 뭐 연구기관이라고 하면서 막 국가 예산을 막 풀어 뜯어가는 거야. 선거 때마다 정당 지원금이 나와. 이런, 이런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밖에 없어요. 여러분 국가 예산이 오백조인데 오백억이 적습니까? 배가 침몰해가지고 삼백 명이 넘는 젊은 학생들이 죽어가는데 한 사람도 마약 과시하는 공무원이 있어서 없었어요? 물속에 뛰어들어서 죽은 공무원이 있나 없나? 해병대 자랑하고 유디티 자랑했었는데 이거 뛰어들어가서 밧줄 몸에 묶고 가서 학생인 끌고 나온 군인이 있나 없나? 대한민국의 이 마약 과시 이수진 같은 장수 병력이 한 명도 없다 이 말입니다. 그래 안 그래요? 이게 징병제 때문이야. 징병제. 군대 간 군인들이 날짜만 계산하고 앉아있는 거야. 날짜만. 맞아 맞아요. 월남 참전용사 한 달에 이십만 원 주고 앉아있어. 저거는 국회의원은 일억 연봉 삼천에 기타 등등등 연간 가져가는 돈이 삼백삼십삼 가지 특혜가 있어 없어요? 근데 전쟁터에 가서 전쟁하다가 다친, 전쟁하다가 온 장병들한테 월 이십만 원을 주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나라는 썩은 나라야, 썩은 나라. 바꿔야 됩니다. 돈이 그렇게 저렇게 새는 돈이 국가 예산의 칠십 퍼센트야. 그래놓고 허경영 씨 결혼하는데 일억을 뭘로 줄 겁니까? 말도 되자는 소리 하고 있네. 그런 돈은 줄 돈이 있고, 응? 사대강 하는 거 뭐 이, 삼십조 쓰고 수도 이전 왜 해가지고 공무원들 그거 난리여. 그거, 그거는 몇십조. 차라리 그걸 충청도 사람들한테 도와주지. 이거 뭐 애 낳는다고 십 년 동안 백오십, 백오십조를 썼대. 백오십조 어디다 썼어요?
한 사람당 애 낳으면 일억씩 줘도 백오십 조가 되는데 그 돈 어디서 쓴 거야? 내 말 이해가죠? 예산 만들어놓고 지금 다 닦아 쓴 거야. 딴, 딴 국리로. 애 늘었나? 줄어들어서 줄어들어서 그냥 백오십 조가 나갔는데 애가 줄어들었다. 이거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, 허경영 씨 무슨 돈으로 결혼하면 일억 줄 겁니까? 정신 나간 사람들 같으니라고. 예산 아끼면 돈이 남아요, 남아. 딱 보니까 전부 도둑놈 뿐이야, 그냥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대한민국 살림살이를 보니까 오십 퍼센트는 국민 손에 돌려줄 수가 있어, 백 퍼센트. 내가 그렇게 안 하면 그날부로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. 그날부로 대통령을 그만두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살인, 강간 큰 범죄자들만 감옥을 가고 교도소가 구십구 퍼센트가 없어져요. 그리고 전부 벌금으로 하죠? 그래가지고 재벌들 그냥 잡아넣지 않아요. 벌금으로 다 정리해버려. 국가 예산이 한 백조가 더 생겨. 어때요? 그러면 그거 어디 준다고요? 국민 배당금으로 줘요. 벌금 받아가지고. 도둑질을 하면 한 만큼 뺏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주는 거야. 아, 재벌 회장을 감옥에 가다 놓고 몇 년씩 안철하면은 나라 손해, 먹여주는 사람 우리도 손해야. 맞아, 맞아요. 돈 많으면 죄지야. 맞아, 맞아요. 재산비례 벌금 백 조, 특수사업자 만들면 백 조가 더 들어와요, 세금이. 자, 서른여 개 세금 하나로 통하면 백 조가 더 들어와요. 고소득자 탈세 이백 조를 방지하면은 세금이 오백 조가 더 들어와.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여러분 배당을 해주면 예산이 없다 소리가 왜 나와? 왜 부자를 감옥에 가다 놔? 오직 저 국회가 법을 그따위로 만드냐 이 말이야. 왜 국민을 속이는 법을 만드냐 이 말이야. 잘 되고 못 되는 게 법으로 정해져 있나? 우리 국민이 지금 국회의원 선거 뭔가 이분의 마음을 봐요. 우리가 가난하라는 법이 있나 없나? 없어요. 아, 우리가 꼭 가난해야만 되는 그런 법이 있나? 어? 가난이라는 법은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거야. 깨 부셔버리자 이 말이야. 간단해. 사람 한 사람만 되면 돼. 위대한 아시아를 통일하면 유럽이나 백인들은 설 자리가 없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 자가 한반도에 등장했다 이 말이야. 그 자는